구글에서 지난 팔월에 픽셀 식스의 실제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사실 이미 인터넷상에서 수많은 유출과 쓰리디 렌더링이 공개되면서 실제 공개 시에는 오히려 익숙한 느낌마저 들기도 했는데요. 이제 곧 오는 시월 말에 구글이 제품 공개 행사를 통해 픽셀 식스와 픽셀 식스 프로를 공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얼깃과 함께 픽셀 식스 빠른 복습 들어가 봅시다. 먼저 픽셀 식스에는 구글이 직접 개발한 텐서 칩이 탑재되었습니다. 텐서 칩이 크게 활약할 분야는 인공지능 분야인데요. 스마트폰 사진 및 동영상 처리, 번역, 문자 음성 전환 등에 있어서 큰 개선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카메라 또한 큰 발전이 이루어졌는데요. 일반 모델 후면 카메라는 메인 카메라 하나와 초광각 카메라 하나가 제공되며 프로 모델에는 네 배 줌 렌즈가 추가로 제공된다고 합니다. 배경화면 이미지 색 배치에 따라 유아이의 색이 변화하는 Material You 등의 기능이 추가된 안드로이드 십이까지 순정 안드로이드를 위한 휴대전화라 한다면 굉장히 좋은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공개와 동시에 예약이 진행되고 실제 출시는 이십칠 일 정도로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가격에 대해서도 말이 많습니다. 지난 픽셀 파이브와 같은 육백구십구 달러가 될지 그 이전 기종과 같이 칠백구십구 달러로 다시 오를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현재 너도나도 폴더블 스마트폰을 공개하면서 폴더블 기술이 새로운 경쟁 아이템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과연 구글에서는 어떤 제품을 선보일지 궁금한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구글은 이미 폴더블 폰을 개발 중이며 픽셀 폴드라는 이름으로 알려졌죠. 그닥 신선한 느낌은 없지만 말이죠. 현재까지 공개된 렌더링 이미지를 살펴보면 좌우로 펼쳐지는 모습에 접으면 길쭉한 세로 디스플레이까지 완전 Z폴드 아닌가 싶죠. 지난 구월 이십삼일에 구글은 특허를 하나 등록합니다. 화면을 접었을 때 거슬렸던 접힘 자국 대신 작은 이음새만 남게 되며 또한 아직까지도 우려되는 디스플레이 손상을 효과적으로 방지한다는 내용이죠. 현재 이 폴더블 폰의 코드명은 패스포트, 공식 브랜드명은 아직 정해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추후 다른 정보는 픽셀 식스 발표와 동시에 귀띔 정도는 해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글은 이외에도 점보잭이라는 코드명의 또 다른 제품을 개발 중이라고도 하네요. 이천십오 년 출시한 구글 픽셀 C, 이천십팔 년 출시한 구글 픽셀 슬레이트 기억나시나요? 이 두 제품은 국내 인지도도 그리 높지 않았고 앞으로 구글 자사에서 만드는 픽셀 태블릿 제품이 더 이상 없을 것이라는 기사와 함께 다시는 픽셀 태블릿을 볼 수 없을 것만 같았죠. 그런데 슬슬 다시 픽셀 태블릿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렛츠고 디지털에서는 최근 구글의 태블릿 디자인 특허를 기반으로 제작한 구글 픽셀 태블릿 렌더링을 공개했는데요. 색감도 그렇고 이번 구글 픽셀 식스를 기반으로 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정말로 다시 구글 픽셀 태블릿이 출시된다면 안드로이드 십이와 크롬 오에스가 탑재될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과연 정말 구글은 아직 태블릿을 포기하지 않은 것일까요? 구글의 상징색으로 알록달록했던 지난 기종에서 확 바뀐 모습의 구글 픽셀 식스, 이제 상세 정보 공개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정보 발표 정리 영상을 제작할 예정이니 빠르게 만나고 싶으시다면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또 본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